저 그냥 예은 채팅창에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템짱 솔직히 개돼지마블에 운빨이 있는데 그런 걸로 기대하지 말자.
후치. 솔직히 그만큼 말아먹었으면 다른 거라도 운 잘 떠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하잖아. 인생이, 인생이 불쌍하잖아. 에... 아, 맞다. 이거 켜야지. 나나나나나나나나.
템짱 그 천이백 단위 말고 칠백 단위 랜덤으로 주는 상자에서 나오는 유료무기 상자가 좋은 거 나와.
배그에 돈 안 쓴다. 아, 어, 깨질 뻔했다. 휴. 어, 렉 걸렸다. 일단 사운드
범규님 대신 왕국을 가지셨어요.
팀원만 적용. 님아, 안녕하세요. 저기요? 저기요? 마이크 있으신 것 같은데 왜 내 말 씹냐? 실화냐? 아니 아니 님아, 제 목소리 안 들려요? 저기요. 저, 저기요, 님아. 안, 안, 안 들리, 안, 난, 잠깐만. 나 이거 마이크 키가 뭐지? T. 이건데. 님아. 님아. 아. <laughs> 보이스 채팅 눌러서 말하기. 채, 어, T 맞는데? 맞지 않아? 어... T 맞는데? 에? 님아! 님아! 안 들리세요? 저기요?
알아? 안, 안 들리는. 지지직거리는 거 보면 마이크는 <laughs> 있는데. 자식 총, 총 가져오면은 어, 억지로 말하게 시킨다. 뭐야, 얘 벌써 다 털었어? 돼지 아니야? 아, 머리한테 말해! 육 개월 구독 감사잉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내가 안 된다고? 나 마이크 뜨는데? 아! 왜 됐다 안 됐다 하지? 님아! 너의 목소리가 들려. 뜨는데 나 스피커? 뜨는데?
한국인이세요?
네. 님아! 제발 대답해주세요! 꼭 누르고 있다고 바보야.
저희.
템짱 상처받지 말고 이거 받고 힘내. 무시당하고 운빨 없을 수도 있지.
안 들리나봐.
흠야리.
아유, 옆집 계란한동님 만나나 타라타랑 감사링 감사디. 아유, 고맙습니다. 이거 소리 이거 좀 바꿀까? 어... 이거 뭐 쓸 거 있나? 음... 이모트가 이거 딴 걸로 바꾸자. 어? 잠깐만. 어? 된 거겠지? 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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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뭔 소리야? 발사 있어. 이모트가 뭔데? 그거 뭔, 뭐야? 뭐가? 기본값 하라고? 그럼 나 다 바꿔야 돼. 헤이씨. 아, 감정 표현. 아이씨, 개귀찮네.
님아, 제 말이 들리지 않으세요? 예? 저기요. 저 한국인이라고요. 들리세요? 제발 대답 좀 해주세요. 저기요. <laughs> 항상 말하기는 안 돼. 그럼 방송 그거랑 겹쳐자, 겹치잖아.
차 소리 나요.
탬탬 이제 그만 포기하자.
님아, 저희 차 타실 차 있어요. 님아, 님아, 저기, 저기 차 있어요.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아이씨. 아, 아, 얘 에이알 없구나. 아이씨. 네.
네?
별수 없다. 친구 죽이고 다음 핀을 실험해보자.
가자고요?
그치. 어. 하나. <laughs> 개 답답하네. 뭐 내가 운전하라고?
템짱 컴퓨터도 바꿨는데 화질 업그레이드 좀 해줘. 오천 케이 불편.
아니, 왜 운전 안 하냐? 이 자식 은근슬쩍. 아이씨. <laughs> 쏘리. <laughs> 안 들리겠지만. 음. <laughs> 아하. 아하. 하하. <laughs>
여기 털을까요? 밀배, 밀배로 가실 거예요?
같은 동포끼리 바디랭귀지 무엇.
네, 여기 털고 가죠.
그, 그, 그래. 니, 니, 니가
제가 에이알이 딱히 안 나와서.
나, 나돈데. 나 가방도 없고 나 파밍한 게 도대체 뭐야?
저 여기 프라이팬 있으니까 없으시면 프라이팬 드세요. 일 층, 이 층에도 있고 뭐야, 프라이팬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내 마음이 들리니? 내, 내, 내 마음의 소리가 들리니? 알았다고 대답했단다.
정말 착한 아이구나. 아, 나 정말 착한 아이구나. 하지만 친구야,
혹시 뚝배기 없으시면 여기 일 렙 하나 있어요. 여기 일 뚝 하나 있어요.
친구야, 여기 팔 배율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니? 나 가방이 없는데 가방이 더 급하거든? 아, 이걸 어떻게 말해주지? 저기 팔 배율 있다고?
이 집, 이 집에 프라이팬 하나 있고 그 프라이팬 먹고 오세요. 아, 뚝배기 생기셨구나.
가방은 없니? 가방은?
그, 그 일 층에 있는데 뭐하러 이 층까지.
가방 없니? 가방은? 진짜임? 아, 맞다. 감정 표현해야 되나? 어, 여기로 오세요. 님아. 니, 니, 님아. 아, 움직이지 마봐. 아, 님아, 나 좀 봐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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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봐봐. <laughs> 야! 여기 팔 배율 있다고! 여기, 여기! 나 좀 봐봐! 자꾸 어딜 봐! 여기 와봐, 여기! 어, 그래. 여기, 여기 팔 배율 있어, 팔 배율.
아, 저 이거 못 먹는데. 저 자리 없어요. 드세요. 저 없어도 돼요. 저, 아, 가방이 없으시구나.
나 가방이 없잖아. <laughs>
아, 예.
섬광탄 같은 걸 왜 넣고 다니는 거야?
배그 잘하세요? 오. <laughs> 아, 예? 예?
에?
다시, 다시 한번 잘하세요?
<laughs> 아, 아니, 아니라고.
잘하신다는 걸로 알겠습니다. 마이, 지금 마이크 못 쓰세요? 쓸, 수- 쓰실 수 있어요?
그만하자, 이제 놓아줘.
써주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근데, 어, 아, 님, 아, 아, 님, 그, 님, 그, 마이크 무서워.
<laughs>
저, 마이크,
호얏 호얏 호얏
일단, 장 안으로
잠깐만.
흐얏 히앗
들어가죠.
기다려봐.
흐아얏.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오.
다리 쪽에서 근데 싸우는 것 같다, 느낌.
님아. 아, 나 이거 오류, 저, 저기요.
옆집 새는 호호호라고
운, 운전하세요,
안, 안, 안,
소리라도 내지.
운전.
안 들리시죠?
갑시다.
이건 뭐 소리도 없네.
그쵸?
저 잠깐 뭐 설정 만져야 되는 게 있어서 운전 좀 해주세요.
이거 오류 맞죠? 구라치지 마세요. 아까, 아까도 만지셨어요? 아, 아까도 안 잡으셨.
<laughs>
어, 저기 해변, 해변, 해변. 해변에 사람 두 명.
아?
저기 해변, 오른쪽 해변에. 어떡할까요?
어, 비틀비틀.
쟤, 쟤네, 쟤네 그냥 잡지 말고 갈까요?
아, 나 운전 왜 이래? <laughs> 술 마셨냐?
호구의 다리 한 애들 있나?
아, 나만 믿어. 마이크 킨 거야. 여기 나 이렇게 뜨잖아. 근데 저 사람한테 안 들려. 이상해.
어, 다리 한 애들 있, 있는 거 같- 아닌가? 그냥 어, 빨리 가죠.
아! 아니, 뭐야, 사이가야?
와.
왜 저래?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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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누가 말하던 이거 마이크 인게임에서 설정하면 다음 판부터 적용된다면서요.
와, 와, 나 죽는다. 어,
전 모름 말한 거 대신 전달한 거임.
어, 여기 잠깐 세워주실 수 있어요?
얼른 체력 볼 거 있나, 이 사람?
피가, 피가 너무 많대.
출력을 잘못 잡았다고? 이 판 끝나고 한번 제가 한번 점검은 해볼게요. 아, 가, 나 가방도 없는 거 실화야?
들어 아무도 안 오겠어.
이거 오반데? 가방 같은 거 덜 떨어진 거 일 렙짜리 안 먹잖아.
차를 타고 이동할 만한가, 지금?
앞에 사람 있다. 어떡하지? 이걸 어떻게 말해주지? 십오 방향에 사람 있는데?
난 차 타고 이동은 해야 될 것 같은데.
배그는 채팅 시스템을 도입하라!
어.
도입하라! <laughs> 아. 님아! 정면에 사람 있어요!
아, 스피커, 스피커 쓰시는구나.
님아! 님아! 님아!
소리가 크시네.
삼십오 방향에 사람이 두 명 있었어요!
일단 하세요. 일단 저희 저 앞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님아! 님아! 쟤들끼리 싸워요!
저쪽 앞에 싸우는구나.
도망가요! 에, 에!
아, 오케이.
이제 아셨군요.
죄송합니다. 못 봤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 우지밖에 없어. 우리 이거 싸우는 거 맞네. 어, 뭐야!
봤어요. 조심하세요. 사람 또 있어요, 여기. 에이케이 쓰세요.
오케이, 오케이. 비비, 비켜.
에이케이 쓰세요, 에이케이.
아, 알았어, 알았어.
그, A- 거긴 에이케이 쓰세요, 에이케이.
아, 알겠어, 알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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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심해. 조심해, 친구. 우리 이길 수 있을까? 잘하냐고 물어보는 거 보면은 딱히 잘하는 친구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저 잠깐 스피커 좀 꺼주실 수 있어요? 헷갈려서 제가.
어? 스피커? 뭐 이상해. 뭐지? 이상하게 들리나 본데? 코앞에 있는데? 그쪽 아닌데? 이쪽인데? 여, 여긴데?
오른쪽에 사람. 저기.
소리 없는 아우성.
스믹대에 있는 건가? 돌에 있어. 돌에 있다고. 바보야!
아, 나무 앞 사람. 어, 나이스.
아이씨.
저 좀 살려주세요.
바보야, 돌에 있었는데 왜 몰라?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했네요.
<laughs> 착하니까 이해한다.
죄송합니다.
님 스테레오 믹스로 설정돼 있나봐요.
제가, 제가 그 잡으신 줄 알았어요.
아님 말고.
죄송합니다. 잘못 봤네요.
아니야, 아니야. 그럴 수 있지. 우린 한 팀이잖아.
저 거기서 구상 하나만 빼갈게요.
미안해, 내가 다 <laughs> 먹었어. <laughs> 아니, 엠포.
어, 구상 다 드셔버리, 다 드셨네?
빠르구만. 어.
저 구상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
떨궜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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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저, 저 구상 필요한데. 아, 오, 오.
거기, 거기 있어. 어.
쏘, 쏘지 마세요.
<laughs>
잘못했어요.
여기 보정기 있는데.
제가 사람을 안 보고 앞으로 막 돌진한 거 죄송합니다.
<laughs> 아, 얘 착해, 얘 뭐야.
제가 사람이 아니, 제가 실력이 사람이 아니다 보니 그만 실수를 했네요.
<laughs> 귀여워.
저 구상 하나만 가지고 갈게요. 구상이 하, 하나도 없어서.
그래요, 드세요.
아니, 나 갑바도 깨졌구나. 이런 거지 같은.
<laughs> 아이씨.
얘한테 갑바 있었나?
개 착해.
딴 거? 거기, 거기서 거긴가?
<laughs>
위에는 다 정리된 거 같네요.
개 귀엽네.
와. 어, 여기 차 있다. 저 여기 있는 차 타고 가죠. 여기 파밍, 아, 뭐야. 다 털었네?
템짱 운전하는 걸 보니 관성 드리프트를 위한 준비이군요.
아닌가? 털었는데 저기 차를 남겨둘 일이 있나?
정말 대단해.
붕대 좀 먹자.
바보들이 아니고서야.
바보들이 아니고서야.
아, 탄띠 가져올걸.
Hey hey do you know which Princess Tam Tam Burin?
지금 스믹 지금 못 고쳐. 지금 당장은.
저 여기 앞집에 차 있는데 이거 타고 가죠.
오케이.
아니 저 정도면 템청자 아니냐 의심해봐야 되는 부분?
설마 바, 바퀴를 빼놨거나 그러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그래, 내가 운전하면 되겠니? 아, 원 기다렸다가 가자 라고 말해도 이해 못하겠지?
그 이배율 스코프.
어? 뭐야?
운전, 운전.
음,
출발합시다.
아, 이거 보고 가자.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이거, 이거 보고.
아, 자기장 보고 가면 되겠구나.
그, 그래, 그래, 그래. 아, 아, 내 맘을 알아주는구나.
여기로 잡힐 것 같은데.
다행이다.
아, 그렇지. <laughs> 저기로 가죠, 저희 이제.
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아이씨, 개 답답해.
이거 애, 애딱 같은 거 하나 딱 주면 쓸만하겠다.
혹시 송출용컴에만 마이크 끼워져 있고 개인 인컴에는 마이크 없어서 안 나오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게임에도 켜, 꺼져, 켜져, 아니, 껴져 있어요.
흉냥.
어, 차, 어.
어, 다시아로 여기 올라갈 수 있어요? 못 올라, 오, 되네? 와.
어, 되네. <laughs> 다행이다.
다시아 되게, 다시아 저것 때문에 안 될 줄 알았는데.
어, 되네. 다행이다.
밀리터리 베이스. 아직 여기 사람 있을만 하겠다, 밀타에.
다행이다.
우리 밀베라고 읽으셔야 되나?
<laughs> 어, 되네. <laughs>
밀리터리 베이스. 그냥 밀리터리 베이스라고.
아, 이게 개 착해.
맞아.
<laughs> 아, 나도 대화하고 싶어. 어, 미안해.
어어어어어.
<laughs>
아, 위에 연구소.
아이씨.
와, 우리 뭐 했는데 벌써 열다섯, 열아홉 명 남았지?
혼잣말해.
신기하네.
탱커요. <laughs>
와, 으아.
<laughs> 미안해.
어, 세, 세우신 거 아니었어요?
미안.
아무도 없네. 에? 아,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사람 있나 해서 제가 들어와 본 거였어요. 여기서부터는 걸어 다닐까요? 아니면 차 타고 다닐까요? 어떡하, 차 타고 다닐까요? 아니면 걸어 다닐까요? 차 타고 다니는 게 좋으시면 끄덕여 주시고 걸어 다니실 거면 이, 이- 이렇게 알았습니다. 어디로 가요, 저희? 마지막 드링크네.
어? 뭐 마지막 드링크라고?
어디로 갈까요? 어, 감사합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아니다, 이건 내가 먹어놓고.
다음 자기장도 여기 아슬아슬하긴가.
<laughs> 아, 근데 이 친구의 단점, 사람을 못 봄. 어, 저기 사람 뛴다. 아, 말해주고 싶어. 백사십에 사람 뛰는데, 니마! 니마! 아, 니마! 아, 니마! 백사십에 사람 뛰는데. 아, 아, 어떡하지? 어, 만날 텐데. 저기 사람 뛰는데, 니마! 니마! 니마, 저, 저, 니마, 니마, 니마.
저 앞쪽 집에 사람이 있어요.
니마. 니, 니마. <laughs> 니마, 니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저 앞에 그 중앙집에 그 팔배율 갖다가 지금 쏘고 있는데 저 앞쪽 집에 에, 어떤 어떤 거 쏘지 마요?
뒤에 사람, 뒤에 사람이 더 가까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쏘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 사람. 이쪽에 사람.
쏘지 마요?
이게 아니. 저 다시아 바퀴, 저 다시아 타고 왔네, 저것도.
아, 어떡해. 어떡하지? 오면 어떡하지?
어, 언젠간 쟤, 쟤, 근데 쟤 혼, 혼자 있는 것 같아요.
걔네 우리 보지 않았을까? 그, 그래.
그래도 일단 자기장은 저쪽이니까 일단 저쪽 근처로만 가 있죠.
아, 뒤에 있는 애들이 더 무서운데. <laughs> 아, 먼저 쏘라고?
먼저 쏴 그럼
아, 근데
저
알겠지.
걔네가 우리를.
집에 있는 애가 지금 저희를 볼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고.
자, 니마! 니마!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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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 오케이, 발견.
아, 오케이. 아, 봤구나.
봤어요.
쟤 자기장 뒤.
백사십 번 쏴서 알려주자.
저기 있다.
저 두 명이다, 두 명. 두 명이다. 예, 얘 내려가 있죠. 해변가에서 내려가서 잡죠?
오케이, 오케이.
저 이렇게 된 거?
아, 아, 편안. 편안. 아, 역시 사람 보일 땐 쏴야 된다. 리얼로다가.
저 사람 참 방송할 줄 아는 사람일세.
편안. 근데 얘네 어디 갔냐?
와 살다살다 투수 어금니 스케일링 전문의 탬탬버린의 어금니가 역으로 갈려버리는 광경을 보게 되다니 당신은 도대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저, 일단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나이스. 한 명 더, 한 명 더 있어요. 여기, 여기. 왔어요. 저기 바로 돌 건너에. 돌 바로 밑에. 아, 이거 나 죽겠다, 이거.
아!